아이고, 이놈아, 집이나 지키고 있거라.
당신은 내 세상입니다. 삶의 지혜와 따뜻한 위로가 담긴 이야기의 숲, 단밤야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외로운 독거노인과 상처 입은 떠돌이개가 만나 서로의 체온으로 기적을 만들어낸 가슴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강원도 두메산골, 인가 하나 없는 외딴 집에 최씨라 불리는 할머니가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찌나 입이 걸고 성격이 괴팍한지 약초를 캐러 온 심마니들도 혀를 내두르고 도망갈 정도였습니다. 자식들에게 버림받고 평생을 홀로 살아온 그녀에게 세상은 그저 믿을 놈 하나 없는 전쟁터였기 때문입니다.
에이, 빌어먹을 짐승놈들. 밥값도 못하고 똥만 싸질러? 저리 안 꺼져.
그날도 최 씨는 마당에 들어온 산짐승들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첫눈이 내릴 듯 하늘이 잔뜩 찌푸린 어느 늦가을 오후였습니다. 최 씨가 부엌에서 우거지를 다듬고 있는데 살인문 밖에서 끙끙거리는 짐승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떤 놈이야? 내 집 마당이 아주 지네 집 안방인 줄 알지? 썩 꺼지지 못해.
최 씨가 문을 박차고 나가보니 마당 구석에 누렁개 한 마리가 피투성이가 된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한쪽 앞다리는 덫에 걸렸는지 뼈가 보일 만큼 심하게 찢겨 있었고 털은 엉겨붙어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녀석은 최 씨를 보자마자 두려움에 떨며 몸을 웅크렸지만 도망갈 힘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에잉, 재수 없게. 하필이면 남의 집 마당에 와서 피를 흘리고 자빠졌어? 당장 안 나가?
최 씨는 들고 있던 빗자루로 바닥을 탁탁 치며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개는 처량한 눈망울로 최 씨를 올려다볼 뿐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눈빛이 마치 자식들에게 버림받고 울던 젊은 날의 자신의 모습과 겹쳐 보여 최 씨는 차마 빗자루를 내리칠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죽으려면 저 산에 가서 곱게 죽지. 왜 내 눈앞에서 청승을 떨고 지랄이야?
최 씨는 투덜거리면서도 부엌으로 들어가 식은 밥 한 덩이를 퍼담았습니다. 그리고는 아까워서 남겨두었던 멸치 국물을 붓고 된장 한 숟가락을 풀어 쓱쓱 비볐습니다. 그녀는 개 앞에 밥그릇을 툭 하고 거칠게 내려놓았습니다.
처먹어라. 내 집 마당에서 객사에서 귀신 되지 말고 이거 먹고 기운 차려서 썩 꺼져.
개는 밥그릇을 보자마자 허겁지겁 머리를 쳐박고 개걸스럽게 먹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굶었는지 씹지도 않고 삼키는 녀석을 보며 최 씨는 혀를 쯧쯧 찼습니다. 그것이 지독하게 외로웠던 할머니와 버림받은 개의 기묘한 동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누렁이는 마치 전생에 최 씨의 자식이라도 되었던 것처럼 할머니 껌딱지가 되었습니다. 상처가 아물자마자 녀석은 할머니가 밭에 나가면 밭고랑 옆에 앉아 흙냄새를 맡고 장에 가면 십리길을 절뚝거리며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 성질 더러운 할망구가 개를 다 키운다며 수군거렸지만 최 씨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이 껌딱지 같은 놈. 다리도 성치 않은 게 어딜 기어 나온다고 따라와. 확 떼놓고 도망가 버리라.
최 씨는 입으로는 연신 욕을 해대면서도 걸음걸이는 누렁이의 속도에 맞춰 느릿느릿 걷고 있었습니다. 장터 정육점 앞을 지날 때였습니다. 최 씨는 잠시 망설이더니 쌈짓돈을 꺼내 큼지막한 돼지 등뼈 하나를 샀습니다.
어휴, 할머니. 웬일로 고기를 다 사세요? 드시게?
내가 먹긴 저 빌어먹을 개새끼가 하도 비실거려서 국물이라도 우려 먹여야 얼어 죽지 않을 거 아녀.
그날 밤 최 씨네 부엌에서는 구수한 고깃국 냄새가 퍼졌습니다. 최 씨는 살점이 넉넉히 붙은 뼈다귀를 누렁이 밥그릇에 담아주며 또 한바탕 잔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많이 처먹어라. 이거 먹고 살 좀 찌워야 나중에 보신탕 집에 팔아먹지. 알았냐?
하지만 누렁이는 그 말이 사랑한다는 말로 들리는지 꼬리가 떨어져라 흔들며 뼈다귀를 물고 뜯었습니다. 최 씨는 툇마루에 걸터 앉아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평생 혼자 밥을 먹던 적막한 집에 오독오독 뼈 씹는 소리와 씩씩거리는 숨소리가 들리니 비로소 사람 사는 집 같았습니다.
쯧쯧. 너나 나나 팔자가 참 기구하다. 자식 놈들도 안 찾는 이 산골짜기에 너랑 나랑 둘만 남았구나. 그래, 이름이라도 있어야 부를 거 아니야. 그냥 누렁이 해라. 촌스러워야 오래 산다더라.
그날부터 녀석은 누렁이가 되었습니다. 찬바람이 문풍지를 때리는 긴 겨울밤, 최 씨는 방 안에서, 누렁이는 툇마루 밑에서 서로의 숨소리를 들으며 잠이 들었습니다. 비록 한 이불을 덮진 않았지만 서로가 있어 더 이상 밤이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외로운 영혼은 서로에게 하나뿐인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된 어느 겨울날이었습니다. 하늘이 유난히 낮게 내려앉은 아침, 최 씨는 겨우내 먹을 약초를 캐러 산에 갈 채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평소라면 꼬리를 치며 앞장섰을 누렁이가 그날따라 이상하게 굴었습니다.
아니, 이놈이 왜 이래? 이거 안 나. 나 오늘 저 너머 골짜기까지 갔다 와야 한다니까.
누렁이는 할머니의 바짓가랑이를 물고 늘어지며 가지 말라는 듯 지저댔습니다. 하지만 최 씨는 쓸데없는 소리 말라며 누렁이를 떼어내고 지팡이를 짚은 채 산을 올랐습니다. 그것이 화근이었습니다. 산 중턱에 다다랐을 무렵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굵은 눈발이 미친 듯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갑자기 날씨가 왜 이래? 서둘러 내려가야겠구먼.
강원도 산골의 눈보라는 매서웠습니다. 순식간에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눈이 쌓였고 익숙했던 산길은 하얀 미로로 변해버렸습니다. 최 씨는 서둘러 하산하려 했지만 눈 덮인 비탈길을 내려오다 그만 밟지 말아야 할 얼음장 위를 딛고 말았습니다.
아!
비명과 함께 최 씨의 몸이 비탈 아래로 굴러떨어졌습니다. 한참을 구르다 멈춘 최 씨가 정신을 차려보려 했지만 오른쪽 다리에서 끔찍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다리가 부러진 것입니다.
으, 다리야. 내 다리. 누렁아, 누렁아.
최 씨는 고통 속에 누렁이를 불렀지만 거센 눈보라 소리에 묻혀 자신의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해는 저물어가고 기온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눈은 멈출 줄 모르고 쏟아져 내려 쓰러진 최 씨의 몸을 하얗게 덮기 시작했습니다. 뼛속까지 파고드는 추위에 할머니의 의식은 점차 희미해져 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죽는구나. 아무도 없는 산속에서. 춥다. 너무 춥다.
죽음의 공포와 추위가 최 씨를 집어삼키려던 그때였습니다. 저 멀리 하얀 눈 속을 뚫고 누런 점 하나가 쏜살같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최 씨의 의식이 가물거리는 찰나 차갑게 얼어붙은 뺨 위로 뜨거운 무언가가 닿았습니다. 거칠지만 따뜻한 혀가 최 씨의 얼굴을 쉼없이 핥고 있었습니다. 누렁이였습니다. 할머니가 걱정되어 다친 다리를 이끌고 냄새를 맡으며 눈보라를 뚫고 찾아온 것입니다.
누, 누렁아. 내가 여길 어떻게.
누렁이는 할머니의 옷자락을 물고 끌어당기려 안간힘을 썼지만 꼼짝도 하지 않는 할머니를 옮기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할머니의 몸은 이미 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녀석은 결심한 듯 자신의 온몸을 던져 할머니의 가슴 위를 덮었습니다.
비, 비켜라. 너도 얼어 죽는다.
하지만 누렁이는 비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할머니의 차가운 몸을 조금이라도 더 감싸기 위해 자신의 배를 할머니의 가슴에 밀착시키고 내 다리로 할머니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누렁이의 배에서 전해지는 뜨거운 체온이 꺼져가던 최 씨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습니다. 할머니의 몸을 녹이면서도 누렁이는 밤하늘을 향해 쉬지 않고 짖어댔습니다. 살을 애는 눈보라가 녀석의 털을 하얗게 뒤덮고 콧수염에 고드름이 맺혀도 짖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짖음이 아니라 산 아래 세상을 향해 보내는 처절한 구조 신호였습니다. 그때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요하던 산 아래 마을의 개 한 마리가 누렁이의 소리에 귀를 쫑긋거리더니 허공을 향해 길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옆집 개가 또 그 뒷집 개가 마치 누렁이의 다급한 외침을 알아듣기라도 한 듯 온 동네의 개들이 일제히 목청을 높여 짖어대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변고야? 온 동네 개들이 갑자기 왜 이래? 호랑이라도 내려왔나?
이장님, 개들이 죄다 산 쪽을 보고 짖습니다. 꼭 저기 누가 있다고 알리는 것 같은데요.
마을 사람들은 개들의 이상한 행동에 등불을 들고 모여들었습니다. 불안한 기운이 감도는 가운데 누군가 퍼뜩 무언가를 깨달은 듯 소리쳤습니다.
가만, 그러고 보니 오늘 최씨 할머니 코빼기도 못 봤어. 이 눈 속에 그 노인네랑 그 껌딱지 누렁이가 안 보여.
뭐야, 이 엄동설안에 큰일 났다. 며칠 전부터 약초 캐러 간다더니.
사단이 난 게 분명해. 어서 찾아보세.
개들의 필사적인 알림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횃불을 들고 눈 덮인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누렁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 바로 그곳을 향해서 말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눈구덩이 속에 파묻힌 최씨 할머니 위를 누렁이가 제 몸으로 이불처럼 덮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녀석은 등 위에 눈이 수북이 쌓여 얼음장처럼 차가워졌음에도 할머니의 심장 쪽 배만큼은 뜨겁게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이 미물이 사람을 살렸네? 살렸어.
어서, 어서 할머니 업고 저 개도 챙겨.
사람들이 다가와 할머니를 업자 그제야 누렁이는 안심한 듯 긴장이 풀려 눈밭에 털썩 쓰러졌습니다. 마을 청년이 축 늘어진 누렁이를 품에 안고 산을 내려왔습니다. 그날 밤 마을 회관은 온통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따뜻한 아랫목에서 최 씨가 겨우 눈을 떴습니다. 동상 걸린 손발이 욱신거렸지만 그녀가 눈을 뜨자마자 찾은 것은 자신의 몸이 아니었습니다.
개, 그 개새끼 어디 갔어? 누렁이, 내 누렁이.
할머니, 정신이 드세요? 누렁이 여기 있어요, 여기.
아랫목 한켠 웅크리고 누워있던 누렁이가 할머니의 목소리에 힘겹게 고개를 들었습니다. 녀석은 비틀거리며 일어나더니 절뚝거리는 다리로 할머니에게 다가와 거친 혀로 할머니의 손을 핥았습니다. 자신도 죽을 만큼 힘들었으면서 주인부터 살피는 그 모습에 최 씨의 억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이고, 이 미련한 놈아. 너도 살아야지. 나 같은 늙은이가 뭐라고 내 목숨을 걸어. 그, 내 자식 놈들도 나를 버렸는데 짐승인 내가 사람보다 낫구나. 사람보다 나아. 미안하다 누렁아. 고맙다 내 새끼.
최 씨는 누렁이의 목을 끌어안고 그동안 참아왔던 외로움과 서름을 모두 토해냈습니다. 누렁이는 그런 할머니의 눈물을 핥아주며 마치 괜찮아요 엄마 라고 말하듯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최 씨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입은 여전히 걸걸했지만 표정에는 온화함이 감돌았습니다. 봄이 오자 다리가 나은 최 씨는 누렁이와 함께 장터에 나갔습니다. 전에는 혼자 걷던 길을 이제는 튼튼한 목줄을 잡고 나란히 걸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아는 체를 하면 최 씨는 짐짓 툴툴대면서도 얼굴엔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습니다.
어르신, 누렁이가 아주 때깔이 좋아졌네요.
암, 누구 아들인데. 내 목숨 구해준 귀한 놈이여. 내 남은 평생 이놈 호강시켜 주다 갈겨. 안 그러냐, 누렁아?
가족에게 버림받아 닫혀있던 할머니의 마음을 연 것은 사람이 아닌 작고 상처 입은 개 한 마리였습니다. 두 생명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피를 나눈 가족보다 더 끈끈한 진짜 식구가 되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짐승은 은혜를 입으면 목숨을 다해 갚는데 사람은 때로 그보다 못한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최 씨 할머니와 누렁이의 이야기는 가족의 의미가 혈연에만 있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서로의 체온을 나누고 생명을 지켜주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애가 아닐까요? 오늘 여러분 곁을 지켜주는 소중한 존재에게 따뜻한 눈길 한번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여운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감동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단밤야화의 다음 온기를 함께 나눠주십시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삶의 지혜가 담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단밤야화에서 당신을 기다리겠습니다.